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영국에 남편 없이 혼자 사는 가난한 부인이 있었습니다. 1964년 12월 24일 이 여인은 그날도 늦게까지 일을 해야 했습니다. 그때 이미 만삭이 되어져 있었죠. 그러다가 24일 날 진통이 나서 25일 날 아이를 출산하게 됩니다. 자, 이 여자처럼 불쌍한 사람도 많지 않을 거예요. 아마 신세 타령을 한다면 이 여자만큼 할 말이 많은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어려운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않고 견디어냈습니다. 믿음의 생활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자녀를 신앙으로 길렀습니다. 그렇게 태어난 아이가 아이작 뉴턴입니다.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한 뉴턴. 이 뉴턴을 평가하기에 인류 역사에서 가장 영향력을 미친 사람 중에 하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람이 과학계에 새로운 터닝 포인트를 만드는 그 17세기에 만들었던 사람입니다. 보세요. 이처럼 견디는 게 중요해요. 견디는 사람은 이기는 사람이기 때문이죠. 견디었기 때문에 누가 출산합니까? 뉴턴 같은 사람들이 출산하고 그 아이 하나로 온 인류의 큰 역사의 터닝 포인트를 만드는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견디어낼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견딘다는 것은 고통 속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견딜 수가 없어요. 그 가운데서 넉넉하게 이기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자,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있습니다. 이 평안이 이길 수 있는 방법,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견딜 수 있는 방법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자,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요한복음 14장은, 오늘 본문 요한복음 14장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있었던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난 다음에 몇 시간 후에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거기에서 군병들에게 잡히시죠. 그리고 밤새도록 재판을 받습니다. 대제사장에게 재판을 받고 헤롯에게도 갔다가 빌라도에게도 갔다가 그렇게 재판을 받고 그 다음 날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십니다. 그래서 이 요한복음 14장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주셨던 말씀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말씀이 뭡니까? 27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여기에 두 개의 평안이 나옵니다. 하나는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있고 또 하나는 세상이 주는 평안이 있습니다. 이 평안이라고 할 때에 이 두 개의 패러다임입니다. 하나는 팍스의 평화입니다. 제가 이것을 전에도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죠. 로마가 힘으로 만들어가는 평화가 하나의 평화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로마의 평화에서 벗어나면 처절한 대가를 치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평화 가운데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이것이 인류가 지향하는 대부분 평화의 모습입니다. 경제력, 정치력, 때로는 군사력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힘의 평화입니다. 그 힘 앞에 모두가 조용하죠. 마치 공동묘지와 같은 평화입니다. 제가 어릴 적에 대한민국이 월남의 군인들을 파견하면서 했던 구호가 생각이 났어요. 그 구호가 무엇인고 하니 자유통일 위하여 군대가 가는 뭐 그런 노래도 있었는데, 자, 월남에 파병하면서 무엇을 위해서 가는 겁니까? 평화 통일로 가는 거예요. 중동전을, 걸프전을 할 때에 그 모토가 뭡니까? 중동의 평화를 위해서 전쟁을 한다는 겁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세상들이 말하고 있는 평화입니다. 이것이 팍스의 평화라는 겁니다. 이런 평화는 집에도 존재합니다. 엄마가 저녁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녁상에 가족들이 둘러앉아서 밥을 먹죠. 아이들이 밥을 먹으면서 불평합니다. 나는 소시지가 좋은데 그게 없어. 나는 피자가 좋은데 그렇게 불평하잖아요. 그때 아빠가 뭐라 그럽니까? 엄마가 준비한 거 맛있게 먹어.
아니면 혼날 줄 알아. 그럼 애들이 어떻게 합니까? 조용하게 밥 먹어요. 평화롭게 밥 먹어요. 이게 팍스의 평화예요. 우리가 이 로마나 팍스, 이 세상이 추구하는 이 평화가 굉장히 가까이 와 있어요. 우리도 그러한 평화를 만들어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이 평화라고 이야기할 때 이런 형태의 평화를 이야기합니다. 힘으로 만들어지는 평화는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더 큰 힘이 필요합니다. 돈으로 만들어진 평화는 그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서 더 많은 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더 많은 재물을 모으기 위해서 걱정하고 근심하죠. 명예와 권력으로 평화를 찾으려는 사람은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자신의 경쟁자를 의식하면서 항상 불안해합니다. 그 불안이 도가 넘쳐가지고 그 경쟁자를 처단하고 상상하지 못한 일들까지 하게 됩니다. 그런 추한 모습들을 우리가 봐왔잖아요. 이것이 세상이 말하는 평화라는 겁니다. 힘의 평화는 더 큰 힘, 더 많은 재물을 가져야 유지되기 때문에 늘 불안합니다. 이것이 한시적입니다. 근데 이 평화는 아주 손쉽게 만들 수 있어요. 한번 힘을 딱 쓰면 잠잠해지거든요. 그런데 손쉽게 만들어진 평화는 손쉽게 깨어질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힘 때문에 가만히 있던 사람들이 힘이 생기면 나하고 싸우면서 더 큰 전쟁으로 비화되어지면서 발전되어지면서 그 평화는 깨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평화는 진정한 평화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또 하나의 평화가 있습니다. 에이레네의 평화입니다. 구약에서는 샬롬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평화는 지극히 영적이고 개인적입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이루어지는 평화입니다. 이것이 주님이 주시는 평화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 평화를 잘 소개해 주는 구절이 요한복음 16장 32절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나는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보세요. 조금만 있으면 이제 군병들이 와서 예수님을 잡아갈 거예요. 채찍질하기도 하고 위협하기도 하고 그 많은 수많은 사람들이 비난 가운데 들어갑니다. 제자들은 다 도망갑니다. 홀로 남아 있습니다. 그때에도 예수님은 걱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고 그래요. 이게 에이레네의 평화예요. 이게 주님이 주시는 평화예요. 어떤 환경에 의해서 흔들리는 평화가 아니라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요동하지 않는, 움직이지 않는 내 마음 가운데 있는 평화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평안이 사도행전에서 제자들에게 나타나면서 제자들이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평안을 누리면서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때로는 감옥에 가고 매맞기도 하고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그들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묵묵히 서 있습니다. 왜 그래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의 평안을 그들이 알았기 때문입니다. 자, 두 개의 평화가 있다 그랬죠? 팍스의 평화는 수직적인 평화입니다. 찍어 누르는 평화의 개념입니다. 그런데 샬롬과 에이레네의 평화는 수평적인 평화입니다. 함께하는 평화입니다. 이것은 힘을 가지고 누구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가지고 있는 힘으로 다른 사람을 섬기고 서로 조화를 만들어가는 수평적, 조화적 평화라는 겁니다. 이 평화가 주님이 주시는 평화라고 합니다. 자, 27절을 보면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이렇게 말씀하죠. 이 끼친다는 단어가 뭔가를 붓는 것이 아니라 남겨두고 간다라는 그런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이제 곧 떠나시잖아요. 십자가에 달리시고 떠나시고 이제 나중에 다시 부활하셨지만 다시 승천하게 되어지는 그 과정 가운데 있는데 이 평안을 남겨두고 간다라는 그 말이에요. 평안을 너희에게 남겨두노니 그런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합니다. 자, 이 평안. 그런데 주님의 평안을 갖고 있으면 일평생 평안으로 살 수 있을까? 어떻습니까? 주님의 평안을 가졌어요. 일평생 평안합니까? 주님의 평안이 있으면 언제나 평안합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늘 평안하세요? 늘 기쁘세요? 아니잖아요. 주님의 평안이 왔다고 제자들도 마찬가지예요. 그 평안을 누렸다가도 또 조금 있으면 그것이 또 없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신 평안을 유지하는 비결이 성령님이라는 겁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이 평안은 보혜사 성령님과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27절에서 평안을 말하기 전에 그 26절에 무슨 말씀을 합니까? 보혜사 성령님이 오신다는 이야기를 하고 평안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것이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보혜사 성령님은 어떤 분이신가? 26절을 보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무슨 일을 한다는 겁니까? 너희에게 다 같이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고 합니다. 자, 성령님을 보혜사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보혜사라는 것은 그 단어 뜻을 그대로 말하면요, 곁에서 말하는 사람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 영어 성경을 보면 굉장히 다양하게 번역을 합니다. 위로자라고 말하기도 하고 상담자라고 말하기도 하고 돕는 자, 변호사라고 말하기도 하고 하여튼 다양하게 이야기하는데 이 보혜사인 파라클레토스가 고대 그리스에서는 법정 변호인을 일컫는 말이었다고 합니다. 요즘과 같은 전문 변호사라기보다는 피고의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피고의 친구들이 이제 죄의 누명을 쓴 사람을 변호합니다. 변호하다가 같이 죄인으로 몰리기도 했다고 말합니다. 이 친구들은 필요에 따라서 주변 전문인의 도움을 받기도 하고 또 이들은 친구 곁에서 위로하고 힘이 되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변호사라고 생각을 해도 무방합니다. 곁에서 말해주고 도우시는 분. 자, 보혜사로 인한 평강이 27절에 나오는 내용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보혜사 성령님은 어떤 분이신가? 14장 17절에 보면 성령님을 진리의 영이라고 합니다. 요한복음을 보면 잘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진리라고 이야기해요. 요한복음 14장 6절에 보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이 뭐라는 겁니까? 진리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진리고 예수님은 진리를 말씀하시고 성령님은 진리의 영으로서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는 분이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 면에서 예수님과 성령님이 이렇게 연결되어지고 있습니다. 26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죠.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가르친다는 말은 의미를 깨닫게 한다는 말이에요. 또 생각나게 한다는 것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기억나게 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14장을 보면 굉장히 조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동문서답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지금 조금 있으면 군병들에게 잡혀가서 모든 것이 끝나는데 도마가 이런 질문을 합니다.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빌립은 뭐라고 말합니까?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지금 이 마지막 상황에서 지금 해야 될 말입니까? 잘 보세요. 가룟인 아닌 유다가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나타내지 않습니까? 뭐 컴플레인 비슷한 이야기들 지금 하고 있죠. 지금 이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무슨 내용인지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지금 이런 사람을 그냥 두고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보혜사 성령님이 오신다는 겁니다. 그런 제자들이 사도행전에 가면요, 완전히 달라집니다. 질문하던 자들이 확신 가운데 있습니다. 이 베드로를 보면 놀랍게 바뀝니다. 그 설교하는 걸 보면 구약의 시편과 요엘서를 쫙 꿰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언제 그렇게 열심히 공부했을까? 요즘처럼 성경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두루마리 성경은 이거 집에 보관할 수가 없어요. 너무 비싸가지고 회당에 하나 있을까 말까? 뭐 구할 수도 없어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겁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생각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것들이 깨달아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보혜사 성령님을 통해서 나타났던 역사하심이 그 가운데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성령님을 이야기할 때 성령님에 대한 오해가 많습니다. 성령님을 이야기할 때 굉장히 신비하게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어떤 하나의 능력, 파워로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성경이 말하고 있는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라고 이야기해요. 이것을 잊어버리고 다른 것들, 물론 성령님을 통한 역사가 있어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진리의 영이라는 거예요. 진리의 영.
진리의 영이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볼 때에 이것이 무슨 말인지 알지 못했는데 어느 날 그것이 깨달아지기 시작합니다. 그 의미가 나의 삶 가운데 적용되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은혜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게 성령님이 하시는 역할이에요. 그리고 내가 말씀을 많이 들었지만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한데 어떤 순간에, 정말 중요한 순간에 그 말씀이 딱 생각이 나서 한마디 말을 했는데 그 사람이, 들은 사람이 큰 위로를 받아요. 그게 성령님의 역사하심. 그게 진리의 영이라는 겁니다. 성령님을 이야기할 때 성령님의 그 사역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 반복할 필요가 있어요. 성령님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조명입니다. 조명. 성령의 조명. 조명이라는 말이 깨닫게 하시는, 생각나게 하시는 그런 거예요. 어떤 것에 조명을 쫙 비치면, 캄캄한 데서 조명을 쫙 비치면 그게 쫙 보이잖아요. 그런 의미예요. 어거스틴은 이 조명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했는가 하니, 우리가 눈을 가지고 있지만 사물을 보기 위해서는 빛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그게 조명이라는 거예요. 우리 마음의 눈이 무엇인가를 보기 위해서는 성령님이 빛을 비추어 주셔야 합니다. 이것이 조명이라는 거예요. 성령님이 빛을 비춰주면서 깨닫기 시작하는, 캘빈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우리가 성령의 손에 이끌리어 하나님 말씀 앞으로 나아가게 되면 우리의 지성과 마음은 높은 경지로 들려 올라갑니다. 이렇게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되면 이전에는 보려고 해도 눈이 부셔서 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비밀한 일을 깨닫고 환히 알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십니다. 이것이 조명이에요. 진리의 영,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것이라는 겁니다. 왜 보혜사 성령인가? 조금 설명이 필요합니다. 자, 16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하나님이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이 보혜사라는 것은 이름이 아니에요. 기능 혹은 역할을 이야기합니다. 자, 16절에 또 다른 보혜사를 주신다고 그러면 한 보혜사가 있고 또 다른 보혜사가 있다는 거예요. 또 다른 보혜사가 성령님인데 그러면 첫 번째 보혜사가 누굽니까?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있으면서 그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그들에게 진리를 알려주시는 그 분이 떠나시고 난 다음에 누가 오십니까? 또 다른 보혜사이신 성령님이 와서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는 역할. 그래서 그 예수님의 사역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다르다라는 말이, 다른 보혜사라는 말이 무슨 뜻인고 하니 본질은 같으면서도 역할이 다른 그런 뜻이에요. 본질은 예수님과 성령님은 본질적으로는 똑같아요. 똑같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에요. 똑같은 분이신데 역할이 달라요. 예수님은 진리를 말씀하시고 진리이신 예수님이라면 성령님은 진리의 영으로서 그 말씀이 깨닫게 되어지고 그 말씀을 적용하시고 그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는 그 분, 그런 면에서 완벽한 삼위일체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26절에 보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이라고 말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낸다는 말이 예수님을 대신해서 보내는 분, 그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예수님이 무엇인가 성령님을 보냈다, 이제 그러면서 이 초대교회 가운데서 이게 신학적인 논쟁이 벌어지고 그 가운데 이단이 생기고 그러는데, 우리가 그렇게 해석을 하면 조금 더 예수님을 대신해서 보내실 분이 바로 성령님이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평안과 보혜사 성령님은 하나로 연결되어지는 개념입니다. 예수님은 이제 성령님을 보내시는데 그 성령님은 예수님과 동일한 일을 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남겨놓고 가요. 우리가 조금 요한복음 14장에 보면 정말 제자들이 엉뚱한 소리를 하는 그 제자들을 남겨놓고 가요. 얼마나 걱정이 됩니까? 다 뿔뿔이 흩어졌던 제자들이, 그들이 어떻게 모입니까? 또 다른 보혜사이신 성령님이 오심으로 인해서 그들이 다시 모이고 다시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지금 예수님의 사역과 성령님의 사역이 쫙 이어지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만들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한 화가가 높은 언덕에 올라가서 이 산 아래를 보니까 그 동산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 경치가 참으로 신비롭습니다. 그래서 그 아름다움에 취해서 이 화가가, 야, 이 경치를 좀 내가 그려봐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이제 도구를 가지고 그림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이 경치의 아름다움을 보면서 어쩜 이렇게 빛깔이 고울까? 어쩜 이렇게 선의 조화들이 이렇게 아름답게 만들어졌을까? 감탄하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화폭에 그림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어떤 생각이 문득 드는 거 아니? 야, 이런 데 살면 얼마나 행복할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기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한번 행복하게 살아봐야지. 그런 생각이 들면서 또 한쪽에 드는 생각이 무엇인고 하니, 저 집을 지으려면 돈이 많이 들 건데 나는 돈도 없는 가난한 화가인데. 그러면서 갑자기 이 속에서 불평이 올라오면서 마음이 상하기 시작합니다.
아, 내가 어찌다가 화가가 되어서 이 돈도 이렇게 없나? 그런 생각이 들고 막 부정적이 되어지니까 그림이 그려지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는 더 이상 그림을 그리지 못하고 내려왔습니다. 자, 팍스의 평화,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 소유하는 평화로서 삶을 복되게 만들 수 없어요. 화가가 그냥 그림을 그리는 것으로 즐거워하고 그것으로 끝나고 그 평화 가운데 그 경치와 그 조화를 이루면서 있었으면 그 평화는 유지됐고 아름다운 그림이 완성됐지만 어떤 평화로 넘어갑니까? 그것을 내가 소유하려는, 내가 가지려는 소유의 평안으로 옮겨지면서 그는 아무것도 못하게 됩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재능마저도 사용하지 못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화는 힘으로써, 소유함으로써의 평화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있음으로써의 평화를 이야기합니다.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할 때도 그런 시험을 해요. 보이는 모든 것을 갖고 싶으냐? 높은 산에 올라가서 말하죠. 이 봐라, 얼마나 멋있냐? 나한테 경배하면 다 줄게. 그리고 너 인기를 누리고 싶어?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 소유와 인기에 집착하게 하는 것이 마귀의 시험이에요. 소유하면 뭐가 있습니까? 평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평화가 있죠. 인기를 누리면 평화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평화는 어떤 평화입니까? 한번 소유를 했는데 더 큰 것을 소유하기 위해서, 그 소유를 지키기 위해서 더 많은 소유가 있어야 되고, 그 인기를 지키기 위해서 더 많은 인기가 있어야 되고, 그 인기에 집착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이제 연예인들인데, 그분들이 그 인기 때문에 올라갔다가 인기 때문에 추락하잖아요. 그 인기 때문에 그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기도 하잖아요. 그것은 결코 우리에게 주는 평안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화가에게 주신 그 재능, 그 재능을 즐기며 그것을 감사하며 그 인생 가운데서 그것을 그림을 그리는 것 자체의 의미를 누린다면 그 가운데서 주시는 평안이 있고 그것으로 인한 아름다움이 있는데, 그 평안에서 그치지 아니하고 어떤 평안으로 자꾸 넘어갑니까? 소유하고 인기를 누리고 자기가 무엇인가 힘을 가지려고 하는 것으로 넘어가면서 우리의 인생이 망가지는 것을 봅니다. 사탄이 그런 유혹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도 그런 유혹을 했어요. 우리에게도 동일한 유혹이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삶의 목적이고 기쁨이었습니다. 그럴 때의 아름다운 것을 보기 시작합니다. 이런 시각으로 세리를 보고 창기를 보고 죄인들을 보더라도 그들을 축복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을 이루어가는 그 가운데서 만들어진 그 평안, 주변에서 비난을 하죠. 바리새인들과 그 사두개인들, 종교 지도자들이 비난하지만 그 마음 가운데 평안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따라가니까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에 다른 것들에 의해서 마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 평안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어요. 성령님은 이 평안을 유지하게 하십니다. 이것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평안을 주셨고 이 평안을 유지하도록 하신 분이 누구라는 겁니까? 보혜사 성령님이라는 거예요. 나에게 주어진 평안에 담겨진 주님의 마음과 성령님의 손길을 보십시오. 그럴 때에 여러분들은 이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평안이 된다는 거예요. 다른 소유, 인기, 힘 그런 것에 흔들리지 않는 주님이 주시는 평안, 성령님의 손길에 의해서 유지되는 그 평안을 누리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